우리가 살다 보면 두려운 날도 찾아오게 되고요. 또 두려움의 순간을 맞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에 기대감도 있습니다만은 한편으로는 우리 안에 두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결과를 보러 가는 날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지요. 시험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찾아오면 우리가 그 때문에 신음하고요. 또 눈물을 흘리고 밤을 지새우게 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두려움의 날이 찾아오고 또 두려움의 순간이 찾아오는데 어떻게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인가? 그 두려운 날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을 봉독해 드렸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오늘 이 말씀은 그들에게 주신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됐는데 금방 고향으로 돌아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어쩌면 영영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하는 두려움과 걱정이 그들 안에 엄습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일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두려워하던 그들에게 단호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인가? 먼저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고요. 나를 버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끝까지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으니까 나를 잘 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눈물도 모르고요, 내 아픔도 모르고 내 고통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내 아픔을 아시고 내 눈물을 아시고 내 고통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신데 어찌 나를 그냥 외면하시겠습니까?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 나의 구속자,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이다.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내 것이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 하나 잃어버려도 그걸 찾으려고 우리가 애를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어찌 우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그 두려움의 날에 어찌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눈을 돌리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그 두려움의 날에 우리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든지 거기서 우리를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 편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으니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목자가 양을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함께해 주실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인생 가운데 두려움의 날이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두려움의 순간이 찾아오게 되지요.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고요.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두려움의 날이 찾아올 때에, 두려움의 순간이 찾아올 때에 오늘 그 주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든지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요. 거기서 반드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물을 지날 때에, 강을 건널 때에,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너를 지켜줄 것이다 약속하지 않습니까? 여기 물은 뭘 생각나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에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지 않습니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물을 가르시고 건너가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생각나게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강은 뭘 생각나게 하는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고요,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말씀이 되지요. 여기 불은 뭘 생각나게 하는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거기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목마름도 있었고요. 배고픔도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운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어려워했던, 고난당했던 불타는 광야를 생각나게 하는 말씀이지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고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두려움의 날을 맞이합니다. 두려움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여러분, 어떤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를 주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요. 어떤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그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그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삼 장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가 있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세 사람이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죽음의 풀무불에 던져지게 됐습니다. 그 모습을 느부갓네살 왕이 지켜보게 되는데 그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아멘. 불에 던져진 사람은 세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보니까 네 명이 거기 있었습니다. 넷째는 무엇과 같았다고요? 신의 아들과 같았더라. 어떤 말씀이냐면 아까 너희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 죽음의 풀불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요, 그들을 지켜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두려움의 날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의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두려움의 날이 찾아올 때에, 두려움의 순간이 찾아올 때에 지금도 여러분 곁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주님의 손을 잡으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으실 것이고요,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너희는 두려움의 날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라. 내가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리라. 두려움의 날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 마음이 얼마나 많이 흔들리고 어렵습니까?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라. 하나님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리라.
두려움의 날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에 이 주님을 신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응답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전체 본문에 속하는 오 절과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아멘. 지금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고요. 또 여러 나라들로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다 모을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를 다 모을 것이다. 어떤 말씀이 됩니까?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두려움의 날을 만나게 될 때도 있고요. 두려움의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내 아픔이 무엇이든지, 내 실패가 무엇이든지, 내 상처가 무엇이든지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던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으로 저 천국을 잃어버리고 영원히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다시 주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내 상처를 아시고 내 아픔을 아시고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실 것이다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실 것인가를 약속해 주시는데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직접 내 양떼를 눕게 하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헤매는 것은 찾아오고 길 잃은 것은 도로 데려오며 다리가 부러지고 상한 것은 싸매어 주며 약한 것은 튼튼하게 만들겠다. 그러나 살진 것들과 힘센 것들은 내가 멸하겠다. 내가 이렇게 그것들을 공평하게 먹이겠다.
아멘. 헤매이는 자들을 내가 찾아올 것이다. 길 잃은 자를 내가 데려올 것이다. 다리가 부러지고 상처난 곳을 싸매줄 것이다. 약한 곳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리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우리의 눈물이 무엇이든지, 우리 아픔이 무엇이든지, 우리의 상처가 무엇이든지, 우리의 실패가 무엇이든지 반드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실패하고요, 여전히 병들고 여전히 상처받은 모습으로 살다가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은 것인가? 우리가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온전히 회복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죽음 이후에 저 천국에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인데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아멘. 주님이 너의 모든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죽음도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 땅에서는 때로 실패하고 상처받고 때로는 병들고 고난 가운데 살아갔지만 주님이 우리를 완전하게 치유해 주신다, 회복시켜 주신다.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서 주님 앞에 설 때에 가장 거룩하고 가장 영화롭고 가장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주님은 우리를 궁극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움의 날이 찾아올 때에, 그리고 두려움의 순간 앞에서 끝까지 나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나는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슬퍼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그날에 더욱더 주를 의지할 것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는 날에 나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요. 나의 주인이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때로 두려움의 날을 만나게 되지요. 두려움의 순간을 맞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거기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끝까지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